동유럽 여행 체코 프라하 야경.
체코 프라하 여행 중 구시청사 천문시계탑 전망대 투어로 프라하의 아름다운 야경을 보고 왔어요. 시계탑 전망대에 올라가기 전에 올드타운 홀에는 시계탑 내부 외에도 구경할 것이 많더라고요. 매표소에서 티켓 성인 1인 300코루나, 엘리베이터 1인 100코루나 추가하면
2만원 정도로 저희는 그냥 걸어서 운동 삼아 올라가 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고 주변을 보면서 걸어서 올라가도 그리 힘들지 않더라고요. 동유럽 중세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프라하성, 캄캄한 어둠 속에 은은하게 빛나는 프라하 성과 구시가지의 아름다운 야경을 볼 수 있답니다. 올라가다 창문으로 보이는 프라하 3층으로 이어지는 계단을 통해 70m 전망대 타워를 나선형 오르막으로 걸어서 올라가면서 프라하 전경을 보며 힘차게 올라갔습니다. 하나투어 패키지로 다녀온 동유럽 여행으로 저희는 프라하 첫날에 여행을 하게 된 프라하 시내 호텔 숙박으로 주요 관광지를 자유시간으로 프라하를 즐기는 여유가 있더라고요. 드디어 시계탑 정상 전망대에 올라왔어요. 천문시계탑 전망대에서 360도로 보는 관광의 중심 구시가지 광장. 광장 한쪽에는 종교개혁을 주장하다 화형당한 얀 후스의 동상이 세워져 있고, 광장을 중심으로 주변에는 앞에 보이는 틴 성당,
성 니콜라스 교회, 킹스킨 궁전, 석종의 집 등 유명 명소들이 둘러싸고 있고 또한 광장의 남서쪽에는 프라하의 상징인 천문시계탑이 있는 시청사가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17번지에는 아인슈타인이 살았던 집이 있다고 해요. 저기 보이는 곳이 프라하성.
때마침 해가 질 무렵이어서 선셋도 보고 왔으면 좋았을걸. 오늘은 비가 와서 아쉬웠습니다. 구시가지 광장에서 그리 멀지 않는 곳에 앞에 보이는 하벨 시장에서 기념품을 구경하는 재미도 즐겨보세요.
시내 호텔이 숙소여서 구시가지 광장을 하루 3번이나 둘러볼 수 있었는데요. 다녀간 행복한 시간들 영상으로나마 담아와서 아쉬움을 달래봅니다. 예전에 떨어지는 큰 사고가 있어서 이렇게 창을 만들어서 시야가 많이 가리지만 안전이 우선이라 그래도 창이 안 보이게 손을 밖으로 빼서 안전하게 카메라로 담아왔습니다. 360도 프라하의 전경을 해질 무렵을 담았으니 감상해보세요. 저기 앞에 보이는 게 구시가지 광장 틴성당. 이제 불빛이 하나둘 커지기 시작합니다. 아름다운 야경이 펼쳐집니다. 아래에서 봤던 천문시계탑 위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프라하 구시가지 야경. 정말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드디어 환하게 불이 켜진 틴성당과 구시가지 광장 모습입니다. 아름다운 야경을 보고 내려올 때는 여기서 무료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왔어요. 다시 천문시계 앞 야경을 둘러보고 아름다운 프라하의 구시가지 광장을 다시 감상했습니다. 유럽인들은 비나 눈이 와도 우산을 쓰지 않더라고요. 자연현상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유럽인의 문화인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